여러분, 혹시 머릿속에 떠오른 아이디어를 그냥 짠 하고 바로 이미지로 만들 수 있다면 어떨 것 같으세요? 그것도 아주 고퀄리티로요. 네, 바로 그런 시대가 코앞에 다가왔습니다. 오늘 이 엄청난 기술 혁신에 대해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. 자, 그럼 이런 질문 한번 던져볼까요? 우리가 흔히 걸작이라고 부르는 작품 하나를 만드는데 보통 시간이 얼마나 걸릴까요? 뭐 며칠? 아니면 몇 주? 길게는 몇 달씩 걸리는 작업도 있겠죠. 정답은 놀라지 마세요. 바로 일 초입니다. 네, 진짜 일 초요. 믿기시나요? 이제는 정말 눈 깜짝할 사이에 놀라운 결과물을 만들어내는 게 이게 가능해졌다는 겁니다. 네, 그래서 오늘 이야기의 주제가 바로 이 일 초의 약속입니다. 아니, 도대체 일 초 만에 이미지를 만든다는 게 어떻게 현실이 된 건지 지금부터 한번 제대로 들어가 보죠. 핵심은 바로 이거예요. 최근에 등장한 어떤 새로운 AI 모델이요. 기존에 우리가 생각했던 그 시간이라는 벽을 그냥 와르르 무너뜨려 버렸습니다. 거의 뭐 실시간으로 우리가 머릿속으로 그리는 이미지를 아주 높은 퀄리티로 만들어낸다는 거죠. 자, 그럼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을 소개해드려야겠죠? 이 모든 걸 가능하게 만든 장본인, 바로 플럭스 투 클라인입니다. 플럭스 투 클라인. 이게 뭐냐면요. 이름에서 느껴지듯이 작지만 아주 강력한 모델이에요. 딱 목표가 정해져 있죠. 빠르게, 그리고 효율적으로, 그러면서도 퀄리티는 최상으로. 바로 이걸 위해서 태어난 녀석입니다. 자, 그럼 이 모델이 도대체 왜 그렇게 혁신적이라고 하는지 그 핵심 특징들을 하나씩 뜯어볼게요. 딱 세 가지입니다. 빠르고 작고 그리고 강력하다는 거. 이 세 가지만 딱 기억하시면 돼요. 첫째, 뭐니 뭐니 해도 속도. 단 일 초 만에 이미지를 뚝딱 만들어내고요. 둘째는 크기. 무슨 거대한 서버가 필요한 게 아니라 아주 컴팩트한 소형 모델이라는 점. 마지막으로 셋째, 작다고 절대 무시하면 안 되는 강력한 성능까지. 이 세 가지가 바로 혁신의 기둥인 셈이죠. 이걸 보시면 차이가 확 느껴지실 거예요. 기존의 거대 AI 모델들이 데이터 센터를 꽉 채운 막 거대한 서버 컴퓨터 같았다면 이 플럭스 투 클라인 같은 소형 모델은 그냥 우리 책상 위에 있는 고성능 노트북 같은 거예요. 언제 어디서든 빠르고 효율적으로 돌아가는 거죠. 차이가 엄청나죠? 자, 그런데 여기서 딱 드는 생각이 있죠. 아니, 이렇게 빠르고 작으면 뭔가 희생하는 게 있는 거 아니야? 맞습니다. 제일 중요한 품질 말이에요. 혹시 품질을 포기한 건 아닐까요? 네, 바로 이 질문입니다. 빠르고 작다는 게 곧 퀄리티가 낮다는 뜻일까요? 사실 지금까지는 그런 경우가 많았죠. 하지만 기술이라는 게 항상 그런 한계를 뛰어넘으려고 존재하는 거 아니겠어요? 정답부터 말씀드리면 전혀 그렇지 않다입니다. 사실 이 부분이 이번 기술의 진짜 핵심이에요. 지금까지 AI 개발에는 깨기 힘든 공식 같은 게 있었거든요. 속도를 챙기면 품질이 떨어지고, 디테일한 품질을 잡으려면 속도는 포기해야 하고, 이른바 trade-off 관계였죠. 그런데 플럭스 투 클라인이 바로 이 오래된 공식을 깨버린 겁니다. 작고 빠르면서도 품질은 절대 타협하지 않는다.
야, 이게 진짜 혁신인 거죠. 자, 그럼 이 기술이 우리한테 뭘 의미하는 걸까요? 이게 어떤 기술인지는 알았으니까 이제 이 기술이 만들어갈 미래는 어떤 모습일지 한번 상상해 보시죠. 이건 단순히 이미지를 좀 더 빨리 만드는 그런 차원의 얘기가 아닙니다. 이 속도, 크기, 그리고 품질이라는 세 가지의 조합이 우리가 무언가를 창작하는 방식 그 자체를 근본적으로 바꿔놓을 수 있다는 거죠. 아이디어를 떠올리고 표현하고 공유하는 이 모든 과정이요. 이 기술이 점점 퍼져나가면 어떤 일들이 일어날까요? 우선 전문가가 아니어도 누구나 정말 쉽게 창작 도구를 쓸 수 있게 될 거예요. 그리고 앱이나 게임 같은 데서 에이아이가 실시간으로 반응하게 되겠죠. 그리고 마침내 머릿속 생각이 그냥 바로 즉시 이미지로 바뀌는 그런 시대가 열리는 겁니다. 오늘 나눈 이야기의 핵심을 딱 한 문장으로 정리하면 이렇습니다. 이제 창작의 힘이 생각의 속도로 실현됩니다. 크, 정말 멋진 말이죠. 생각하는 속도 그대로 무언가를 만들어내는 것. 바로 이게 이 기술이 우리에게 약속하는 미래입니다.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네요. 지금까지는 상상력의 한계가 곧 표현의 한계인 시대였잖아요. 그런데 그 시대가 이제 끝나가고 있습니다. 상상하는 것이 곧바로 현실이 되는 세상에서 과연 우리는 또 무엇을 창조하게 될까요?